안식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아멘. 늘 안식 가운데 거하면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시키는 일을 주일날이든 월요일이든 화요일이든 하나님을 나타내는 일을 하는 거예요. 아멘. 그걸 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일하셨는데 바로 그 종교 지도자들이 율법을 어긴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예수님이 진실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이 진정한 안식의 의미를 가르쳐 주신 것인데 우리 새로운 삶을 삽시다. 아멘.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안식 안으로 들어갑시다. 그렇다면 일을 하는 마음가짐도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일하고 안식하는 것이 아니라 안식 가운데서 일하는 거예요. 우리가.